네, 경남의 무상급식 중단 논란이 결국 교육 현장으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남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무상급식 중단에 반발하는 학부모들이 등교를 거부하고 아이들과 거리 시위에 나섰습니다. 갈등의 교육 현장, 윤혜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수업이 한창이어야 할 시간에 학생 한 명만 교실을 지키고 있습니다. 전교생 39명인 이 학교 학생들 나머지는 학부모들과 함께 거리로 나섰습니다. 무상급식 중단에 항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약속을 안 지키는 게 진짜 나쁘고 다 같이 그냥 서로 차별 없이 그냥 같이 먹으면 좋겠어요.
좋은 환경에서 옆에 있는 친구들과 못사는 아이, 잘사는 아이 차별되지 않고 사이좋게 학교에 다니며 건강한 밥을 먹고 싶을 뿐입니다.
이처럼 무상급식 중단에 반대하며 학생과 학부모까지 등교 거부 운동에 동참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학부모들은 학교장을 만나 이 같은 입장을 전달했고 추가 등교 거부와 급식비 납부 거부 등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무상급식 중단에 따라 실제 농촌 지역 학부모들의 부담은 더 커지게 됐습니다. 자녀 3명을 이 학교에 보내고 있는 하선희 씨의 경우 당장 1년에 200만 원 넘는 급식비를 내야 합니다.
농사 짓는 사람으로서 한 달에 시골에서 이렇게 큰 부담으로 와닿습니다.
경남도의회가 서민 자녀 교육 지원 조례를 통과시켰지만 학부모들의 반대 움직임은 여전합니다. 학부모들이 결성한 무상급식 중단 반대 인터넷 모임에는 회원 수가 갈수록 늘어나고 1인 시위와 촛불 시위 등 온오프라인의 활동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달 무상급식 중단에 항의하는 학부모 집회까지 예고되는 등 학부모들의 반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KNN 윤혜림입니다.
2015년.